안녕하세요, 점빵언니입니다. 오늘은 고객님이 주문하신 옷이 도착해서 고객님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가 입었습니다. 자, 어때요? 괜찮죠? 음, 색깔도 자, 보이나요? 너무 가벼워요. 자, 이게 포인트죠. 자, 보이나요? 어디에다가 입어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 라인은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고요. 이제 기능성 집업 후드 라인입니다. 너무 이쁘죠? 가볍고 또 자외선 차단 구십 퍼센트가 차단이 된대요. 와, 멋있네요. 와, 디자인 이쁘죠? 너무 이뻐요, 너무 이뻐. 어떡해. 자, 뒷면입니다. 대표님 마음에 드시나요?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다가 받쳐 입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이쁘죠? 진짜 가벼워가지고 음, 초여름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색상이 자, 자, 후딩도 없고 정말 좋아요. 살짝 비춤이 있는데 그래서 여름에도 가능할 것 같아요. 봄에도 입고 이제 가을에도 입고 음. 무지 추울 때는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추우니까. 포인트도 살짝 뽕을 넣었습니다. 자, 길어 보이게 쭉 뺐습니다. 자, 보시면 예전에는 태극기를 넣었는데 오늘 이번에는 이렇게 샵을 넣었습니다. 우리 요새 어, 에스엔에스에 보면 태그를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 점빵 언니도 음, 샵을 넣었습니다. 이번 어, 마스터는 이제 샵 비바 골프 대박 나시라는 어, 있습니다. 같이 점빵 언니하고 티는 같이 대박 납시다. 자, 이제 이쁘게 포장해서 대표님한테 보내겠습니다. 좋게 봐주십시오. 보낼게요, 대표님. 이쁘게 봐주세요.